한편 옐로데저트 마을의 사람들은 그 국가의 무기 수출 금지에 동참하고 군경이 민간인들에 대한 폭력 규탄을 명시하였다. 우린 연합국가 군경이 민간인들에 대한 폭력을 규탄하고 폭력 중단, 구금자 석방 및 민주주의로의 복귀를 위해 압박하기로 약속했습니다. 한편 몇몇 시민군들은 몇몇 시민군들은 이렇게 경찰서를 테러하거나 골렘이나 군경을 살해하는 무장저항을 하기 위해 그 활동에 힘을 모았다. 공격! 쏴라! 죽였어! 이 티엔티 하나면 돼. 가자. 우린 정부군이 선량한 시민에게 저지른 짓을 보고 이렇게 무기를 든 것이다. 맞소! 한편 군부에선 각하, 큰일입니다. 무슨 일이냐? 이젠 수만 교사들도 불복종 운동에 참여하였습니다. 뭐야? 한심한 것들. 그러는 교사들을 모두 정직시켜라. 한편 어떤 민주화 운동가가 자, 알을 수확해서 갖다 줘야지. 친구한테 갖다 주면 친구가 좋아할 거야. 저기 있다. 잡아. 잡아라. 군경에 붙잡히게 되었다. 아니 뭐야? 너 이 새끼 따라와. 고문시켜. 어서 말해. 못답니다. 너 진짜 죽고 싶느냐? 좋아, 어디 누구 뜻대로 되는지 한번 해보자. 그렇게 그는 숨지고 말았다. 한편 그날 밤 따르르릉 따르르릉 여보세요. 아, 집회 가모님 맞습니까? 뭔 일이세요? 아, 자네 친구가 물곰당해 죽었다네. 뭐라고요? 한편 군부는 새학기 수업을 시작한다며 학생 등록을 하였으나 등록자는 일 점 일 퍼센트였다. 다름 아닌 학부모 학생들은 쿠데타 정권 아래 교육을 거부하고 군엔 노예를 만들 일 있냐며 선, 선언하였다. 뭐라고? 내가 빨갱이 새끼들 잡는데 방해한다고? 네, 그렇답니다. 내 빨갱이들 족치는 거 방해하는 놈들을 모두 빨갱이 새끼로 간주해야지. 그렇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까?